우리 형님들 다들 어서 오시고, 제가 오늘 사실 어제 썼던 불슬레이어 덱이 아닌 오늘 풍서퍼 물오공 약간 메타 픽을 조금 사용하려 했는데 제가 오늘 점령전 영상을 만들다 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녹아버리더라고. 근데 이제 어떡하냐? 앵새 만약에 머리 심고 그 앵새 리즈 시절이 갱신이 돼버리면은 여성 시청자들 하루하루가 질투심에. 네. 진짜 자신 있어. 나 그리고 화났어. 살짝 빡쳤어. 나이스. 일단 얘 저거 안 됐어요. 이 죽지는 않겠지 내 몬스터들이? 이 블라클이 죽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이러면 오히려 좋네. 여기서는 비꼬조 도발. 누구를 잡아야 되지? 디펜더를 쳐야 되나 어떤 새끼를 때려야 되지? 일단 이수로 한번 기분을 한번 볼게요. 그렇지! 물팔라 미친년. <laughs> 죄송합니다 형님들. <laughs> 나 지금 방송하고 있었지? 암사막 도발 걸어주고 반격! 그리고 러브앤피스로 체력 채워주고, 그리고 비도컬트 평타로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못 잡을 것 같기도 해. 히레비! 일단 반사 데미지로 잡긴 했어. 이게 3스 쓰면 죽을 텐데 방어비어고죠. 난 반각이어서. 어? 3스를 안 쓰고 2스 쓰는 판단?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이러면? 오케이. 이거 3스 썼으면 나 죽었을 텐데 아닌가? 잠깐만, 이거 뭐 왜 이러는 거야 게임이? 지면 안 돼. 네. 그렇지. 이러면 질 수가 없죠 형님들. 올라가자. 축하해. 한 마리 잡은다고 게임 이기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빨리 스킬 써. <laughs> 네!
Nope.
아, 일단 괜찮아요 지금. 얼티메이트 흘리자! <laughs> 이 자리에 한 마리도 안 들어갔어. 난 뭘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아 진짜 씨발. 응, 이거 비탄지로 또 만났다. 에키나라 노텐!
여기서는 일단 슬로우. 이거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무로컬트가 이지랄하는 건 나 태어나서 처음 봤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무로컬트가 너무 못 걸었는데 이거? 맞지? 죽었잖아. 와, 이걸 진다고? 아, 진짜 병신 같다 진짜. 원래 얘가 발동 확률이 높지 않아? 높아가지고 3대 때려가지고 엄청 잘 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5%. 아, <laughs>
Hello.
선턴 쳐먹으면 게임 이겨? 난 아니라 생각하는데. 침묵 걸 거지? 예. 자, 여기선 변신을 해. 아니, 나도 좀 즐기자. 왜 니만 즐기고 도망가. 존나 서럽네. <laughs> 아니 잠깐만, 진짜 개억울하네. 중턴을 암라크리 한번, 그러니까 암라크리 기절을 걸었을 때 물팔라로 불상천을 도발을 걸고 쟤를 잡아야 돼. 얘가 스킬을 쓰게 하면 안 돼, 나는. 오늘 얘 왜야? 진짜! 크리스피 베이컨 나 아까 얘한테 지지 않았어, 형님들? 아, 근데 얘 잘하는 척이 조금 진짜 얘 본인이 프로게이머인 줄 아는 것 같아. <laughs> 아니, 아까 그대로 갈래. 내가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었어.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는 똑같이 갈게요. 아까 물팔라딘이 쌍천술사한테 아까 2번 스킬을 못 걸어가지고 제가 아까 비명을 한번 질렀었거든요. 똑같이 가겠습니다. 똑같이. 똑같이! 들어와. 기절 걸어. 자, 쌍천한, 나 이 판쯤에 그냥 깔끔하게 인정할게. 근데 불쌍천은 2번 스킬이 들어간다는 가정이야. 이게 뭐야? 버그 쓰는 거야 이제? 왜 없는 스킬을 만들어 쓰는 거야 이 새끼? 아, 나 좀 터져주면 안 돼?
아 씨발 진짜 불호공 진짜 병신 같은 새끼. 진작에 터졌으면 한 새끼 씨발 진작에 물마도사 패시브로 그냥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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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야오 야오. 어제 얘한테 졌는데 얘 눕덱하는 애야, 그치? 갈게요. 선생님 이거 뭐예요? 아, 저는 당연히 눕덱이셔가지고 암음양사를 변할 줄 알았는데 이거 암음양사한테 3번 스킬 맞고 어떻게 버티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님들. 내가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상대한테 선턴을 다 주겠습니다. 상대는 이 새끼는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씨! 뭘! 얘 뭔 소리 하는 거야? 연속 9000번 터지네 이 새끼. 또라이 새끼네 이거. 이 새끼 개그맨인가? 지가 지 무덤을 파는데? 병신 같은.